8월 추석은 당하고 이제 저 집에서는 떡이다 전이다 음식을 장만하느라 정신이 없는디 흥보네 집에서는 먹을 것이 없어 흥보 마누라가 어린 자식들을 앞에 두고 가난 타령으로 울음을 우는디 가난이야 가난이야 원수녀는 가난이야. 복이라 하는 것은 어이하면은 잘 타는 거 북두칠성님이 복마련을 하시는가. 삼신제왕님의 집자리에 떨어질 적의 명과 수목을 정지하느냐. 몹쓸 여느 팔자로다. 어떤 사람 팔자 좋아 부귀영화로 잘 사는디 아이고 아이고 내 신세야. 인연의 팔자는 어이하여 이 지경이 웬일이라 한 말이냐. 퍼버리고 앉아 설리 운다. 흥보가 들어오며 여보 마누라 그렇게 울지만 말고 저 지붕 위에 있는 박을 따다가 박속은 끓여 먹고 바가지는 부잣집에 팔아다가 쌀 팔고 고기 사서 어린 자식들을 살리면 되지 않겠는가. 흥보가 박새통을 따다 놓고 먼저 한 통을 다 보는디 시리리리리리롱 시공 담가주소 해야로 담가주소. 이 박을 박아들랑아 아무것도 나오지를 말고 쌀밥 한 통만 나오너라. 평생 보한이로구나. 해여 어르당거려라 덕질이야. 시리렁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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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시그시그 뚝딱뚝해. 딱 쪼개놓고 보니 박속에 뱅아잎이었지. 아니 복이 없는 놈은 계란에도 유골이라더니 박속은 어떤 도적놈이 싹 긁어가고 웬 개 두 짝이 불거지거나. 아이고 그 개 짝 갖다 버리소.
여기 무슨 글씨가 써져 있는데요?
박흥보 개타? 아이고 박흥보 보고 열어보라네. 한 개를 가만히 열고 보니
아이씨, 나 참 개 타야 되네.
쌀이 하나 가득.
이거를 얻었는데
또 한 개를 가만히 열고 보니 돈이 하나 수고. 흥보가 어떻게나 좋았던지 돈과 쌀을 떨어비어 보는데 흥보가 좋아라고 흥보가 좋아라고 개두 짝을 떨어붙고 나면 그러 수고 툭툭 털고 돌아섰다 돌아보면 도로 하나 가득하고 돌아섰다 돌아보면 쌀과 돈이 가득하고 돌아섰다 돌아보면 도로 하나 가득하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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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도로 하나 가득. 아이고 좋아 죽겠네. 1년 360일을 그저 그여 그여 나오너라. 어찌 떨어 비워놨던지 안 나와. 어찌 떨어 비워놨던지 쌀이 일만 그만석이요 돈이 일만 그만 양이라. 흥보 가족이 좋아라고 돈과 쌀을 들고 노는데 얼씨구나 절씨구 얼씨구나 절씨구 돈 봐라 돈 봐라 잘난 사람도 못.
여보시오 여러분들, 이내 한 말 들어보소. 아유, 죄송합니다. <laughs> 뭐야.
아니, 왜 이게 마이크가 나오다 말다 그래?
부자라고 자세를 말고 가난 타고 하늘 마소. 엊그저께까지 박흥보가 문전 걸식을 일삼더니 오늘날 부자가 되었으니 이런 경사가 어디가 있느냐. 얼씨구나 절씨구 얼씨구나 하 얼씨구 얼씨구 지와자 좋네. 얼씨구나 절씨구. 어렵고 힘든 와중에 코로나 때문에 여러분 많이 힘드실 텐데 잠시나마 쉬어가는 시간이 되었기를 간절히 바라봅니다. 저희는 이제 원주에서 판소리로 자리 잡은 지가 이제 2년이 되었습니다. 여러분들 많이 사랑해 주시고 우리 또 학생들이 열심히 해서 이렇게 원주에서 뿌리를 잘 내리고 있습니다. 해외성 분들도 필요하시면 오셔서 소리 배우세요. <laughs> 네, 많이 도와주시고요. 많이 찌칙해 주시고요. 이제 마지막 시간까지 여러분들 정말 좋은 시간 가지시고요. 그리고 네. 좋은 시간 되시고요. 여러분들 가정 내에 날마다 웃음꽃이 피어나는 그런 가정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여러분 감사합니다.